네, 지난 시간에 계속 고도화해서 이렇게 어, 예쁘게 <laughs> 만들어 봤는데요. 자, 그러면 커리큘럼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계획을 세우고 했지만 계획과 다른 점은 뭐냐면 에이아이가 제가 순차적으로 하려고 했던 거를 다 동시에 해버렸어요. 뭐 그러다 보니까 뭐 피씨 최적화라든지 이런 것들 하다 보니까 이제 커-, 커리큘럼은 순-, 순서대로 지금 안 흘러가게 됐고, 하지만 그 이 커리큘럼을 소화하는 거를 좀 확인을 해보려고요. 더블 체크하면서 다음 단계 그 넘어가려고 하는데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우선은 파일 자체가 두 개밖에 없기 때문에 이렇게 두 개 지금 이렇게 할게요. 위 파일들 점검해줘 해서 다음 사항들이 반영이 되었는지 알려줘. 미반영된 것은 무엇인지도 알려줘. 뭐 이렇게 하면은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지금 로딩 되고 있는 거고요. 점점점 나오고 있어요. 되게 작게. Generating도 나오고 있고요. 자, 그 반영된 사항, 기본적인 반응형 레이아웃이 이미 된 거예요. 피씨 최적화 얘기, flexbox 활용, 뭐 container links, social, 뭐 state 같은 경우도 됐고, 카드 디자인 스타일링도 됐고요. 이게 링크 버튼 이런 거 돼 있잖아요. 기본 애니메이션 효과도 지금 씨에스에스 되고 있어요. 보완이 필요한 사항, 모바일 최적화, 예, 뭐 사백팔십 사이즈, 뭐 이런 것 같아요. 예. 터치 디바이스 대응까지, <laughs> 예. 안전한 영역 처리, 완전 고도화네요, 이거는. 예. 뭐 나쁠 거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반영을 하고요. 더 세밀한 모바일 대응이 필요합니다. 예. 잠깐만, 이건 씨에스에스, 예, 이, 이런 식의 좀 실수가 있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이건 씨에스에스예요. 예. Reject. 예. 그럼 반영하면 안, 그 파일이, 이 파일을 잡고 있다 보니까 이제 이런 실수가 되게 되거든요. 그럴 때는 이거를 잘 백업을 하거나 이렇게 reject을 해서 해야 됩니다. 그럴 때는 이렇게 물어보면 돼. 어느 파일에 적용하면 돼? 그러니까 개발을 처음 시작하시게 되면 에이아이가 해주더라도 이렇게 잘, 그러니까 개발의 영역이 아니라 잘못 멘션 시켜준 거거든요. 예, 지금 씨에스에스를 고쳤어야 되는 거를 잘못 이렇게, 어, 실수할 수 있었고, 그래서 그렇게 에이치티엠엘 파일이 적용되면 동작이 안 한단 말이에요. 변동사항이 없는데, 네. 그래서 이거는 제가 좀 눈에 익다 보니까 그랬고요. 예. 강제 리프레시 해볼게요. 특별히 달라지는 건 없지만 모바일 최적화가 돼 있다. 예. 근데 모바일 최적화인데 이상한 거는, 예.
이렇게 위에 여백이 없어요. 모바일 최적화인데 왜 모바일에서 상단에 여백이 없어? 상당히 저는 여백이라는 거를 기획자 때부터도 되게 중요시 생각했던 사람이에요. 이유는 뭐냐면 디자인은 여백이 있어야 디자인이 다 막 어딘가 막 다 그 여백이 없으면 심미성이 떨어지거든요. 예. 그래서 뭔가 디자인이 예쁘다 안 예쁘다 그런 걸 떠나서도 저기, 예, 됐네요. 그래서 아까 전에도 이렇게 돼 있었나? 그런 것 같지는 않고, 예, 지금 변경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적절한 여백과 이런 식의 것들이 다 된 것 같고요. 아래도, 예, 아래도 여백이 있어야, 여기 피씨에선 있지만 모바일에서 다음 문구 아래에 여백이 없어. 그러니까 사실 저는 디자이너들은 많이 겪어봤잖아요. 예, 많이 겪었을 때 디자인을 <laughs> 신입, 초급 디자이너들 여백을 잘 해결을, 그 여백에 대해서 스스로도 좀 눈에 그거를 못 보다 보니까 그 디자인이 또 퀄리티가 좋지 않아, 않기도 하죠. 근데 이제 경력이 생기면, 예, 지금 여백이 생겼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게 되면 적절한 여백들이 있으면서 디자인의 안정감이 생겼단 말이에요. 균형감. 네. 여백 문제도 해결이 됐고, 예. 이렇게 막 <laughs> 하니까 이제 이 원형들이 늘어나는 것 같고 줄어드는 것 같아서 재밌네요. 예. 이건 착시 현상일 테고, 네. 자, 다시 돌아와서 지금 이 커리큘럼을 준수했다라는 거고, 그리고 더 할 게 없다 보니까 이제 모바일 최적화, 뭐 터치는 지금 테스트 안 해봤지만 더 뭐 있고, 그 다음에 인터랙션, 뭐 모션을 더 넣어달라고 한번 해볼게요. 모션을 더 넣으면 좋겠어. 스탑. 네, 좋겠어. 이건 씨에스에스로 해? 아니면 JavaScript, JavaScript로 해? 이렇게 물어보면, 네, 간단한 건 씨에스에스로 하고, 네, 복잡한 거는 JavaScript로 한다고 하는데, 이미 제가 얘가 적용하고 있고, 이제 드디어 JavaScript 파일이 등장을 했어요. 예, 전체 적용, 강제 리프레시, 오, 리프레시, 이제 처음에 랜딩하게 되면 이렇게 나오는 모션이 지금 생겨난 거예요. 예.
어, 그리고 수치도 지금 올라가고 있어요. 네, 수치도. 이게 JavaScript. 네네. 그래서 보면 기본 애니메이션, 그 커리큘럼에 따른, 사실 그래서 커리큘럼을 미리 짜는 이유가 자꾸 이제 그 전체 뼈대를 놓치지 않으면서 이제 알려드리기 위해서 그게 잡았던 거였고, 준수가 됐고요. 예. 그리고 이것도 한번 물어볼게요. 그냥 이제 다 된 것 같으니까. 오케이. 다음 강의 항목 대해서도 반영된 것, 그렇지 않은 것 알려줘. 그러니까 마치 좀 커리큘럼이 to-do list처럼 지금 하고 있는 거라서 PC 관련해서도 미디어 쿼리 기본 구현이 됐고요. 네. 모바일 그리고 미디어 쿼리, 예, 이렇게 해볼게요. 복사. 우선은 얘가 또 바로 또 했는데 모바일 레이아웃 기, 기본 대응 됐고요. 링크 hover 효과 돼 있고 미구현 반응형 디자인, 또 천이십사 뭐 이게 이제 PC 뭐 태블릿 이런 사이즈인데 그런 것들과 인터랙션, 네, 이미 구현을 해버렸어요. 한번 반영을 하고 아니다 싶으면 reject을 하면 되거든요. 네, 됐고 리프레시를 해볼게요. 또 피씨니까 이렇게 나오는 거네 지금. 네, 모바일에서는 이렇게 나오고 피씨에서는 이렇게 나오는데 뭐 지금 뭐 좋아요. 오케이. 그런데 피씨에서도 모바일처럼 나오면 좋겠어. 이렇게 단순한 요소가 있는 것들을 어 죄송합니다.
모바일 촬영에 대한 관심이 있으시군요. 모바일 촬영은 언제 어디서든 간편하게 사진이나 영상을 찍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제 또 제미나이가, 네, 잠시만요.
모바일 촬영의 장점.
네, 아, 이렇게 되게 멀리 있거든요, 제 핸드폰이. 근데 제미나이가 듣고 있는 거죠, 이렇게 되면. 아, 이거 아닌데. 네. 이렇게 단순한 요소가 없는 것들을, 남좋게 이렇게 단순한 요소가 있는 것들은 피씨에서 전체 폭을 쓰는 게 이쁘지 않아. 뭐, 이를테면 인스타그램 피씨 모드, 인스타그램도 피씨 모드에서 모바일처럼 보이잖아. 예, 제 의사를 전달을 하면 다시 또 그 부분을, 그러니까 제가 반대로 원복해도 되는데 이렇게 얘가 이제 알아듣고 수정을 하는 거예요.
하지만 이런 프로필 페이지가 아니라 정말 쇼핑몰 같은 데서는 모바일처럼 보이면 안 되겠죠. 자, 강제 리프레시. 예, 됐네요. 되게 귀여워졌어요. 예, 그리고 배경 이미지로 된 거고요. 예, 뭐 좋은데요. 예. 그리고 좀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면 이런 부분, 이 부분 높이 여백이 너무 많아. 이렇게 해서 그러면 또 얘가 수정을 하고요. 강제 리프레시. 예. 그리고 캡처를 해서 대략 알아듣지만 이 문구, 이 문구 아래에 여백이 너무 많다고. 코드로 이미 이 부분을 알고 있으니까 이 부분, 아, 이렇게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위 문구 아래와 그 아래 카드 유아이 사이에 여백이 너무 많아. 다시 한번 알려주는 거예요. 이렇게. 네, 이제 좀 얘가 인지를 했고요. 정확하게. 개발자들은 여기 수치를 직접 수정을 하겠죠. 뭐 삼십이, 이십사 뭐 이런 것들을. 그리고 강제 리프레시. 와우. <laughs> 지금 이제 이런 경우가 있어요. 이제 에이아이가 이거를 이렇게 해서 아는데, 이럴 때는 이렇게 클릭하면 얘를 파일을 다 잡거든요. 다시 여기서 이 화면에서 command, 잠깐, command Z를 누르고 reject file. 그 다음에 그 command S, control S. 예, 그러면 다시 이렇게 원복되는 거예요. 네네. 자, 조금만 더 올라갔으면 좋긴 하겠는데, 예. 직접 어떻게 보면은 지금 프로필 직접 한번 볼까요? 이거를 삼십이인데 일로 한번 해볼게요. 강제 리프레시. 예.
거의 저쪽이 없어야 되는데 그랬던 것 같아요. 전 이 정도가 맞다고 생각하거든요. 일도 별로 의미가 없을 텐데, 예. 예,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직접 수치가 디테일하게 갈 때 약간 의도한 바랑 좀 안 될 때 있을 땐 직접 이렇게 수치만 바꾸는 정도가 또 용이할 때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 저는 이거 수치가 여기 것들을 건드린 거를 참고로 해서 이렇게 바꿨고요. 자, 그러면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 자, 다시 커리큘럼 체크를 해보면 PC 화면도 최적화를 한 거예요. 우선 얘는 얘대로 막 화면을 넓게 했는데 그거보다는 이렇게 모바일 형태가 더 깔끔하고 그 예쁜 형태로 인지가 돼서 그렇게 바꿨고요. 확장하기 뭐 이런 것들 했지만 이게 하나의 명령처럼 됐던 거였죠. 그런데 이제 다시 모바일처럼 해달라는 거 했고 인터랙션 자체는 이미 했었고요. 페이지 전환 자체가 특별히 할 필요는 없고요. 예. 그리고 JavaScript에서 이렇게 수치 올라가는 것들을 이미 했잖아요. 예. 그래서 이것도 된 것 같고요. 기능 추가하기. 예. 예, 이 부분은 또 다음 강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